이하은, 지금 뭐하니?
아, 큰일 났다.
선생님 화 많이 나셨나 봐.
하은아, 왜 남의 음식을 먹었는지 말해줄 수 있겠니? 내 형편이 어려운 건 선생님도 알아. 그래도 남의 것을 훔치면 안 되는 거야.
저도 알아요, 아는데.
시간을 되돌려 조금 전.
나는 6살 이하은. 지금은 유치원 급식 시간. 난 너무너무 배고파. 아, 밥이다. 한 입만, 딱 한 입만. 참을 수가 없어.
다시 현재.
죄송해요. 선생님, 다시는 안 그럴게요. 너무 부끄러워.
내가 너무 심했나? 가서 달래줘야겠네.
아빠,
맛있어요? 천천히 드세요.
먹먹한 마음에 말문도 막히고.
선생님, 죄송해요. 제발 쫓아내지 마세요.
아빠예요. 6개월 전에 일하시다가 머리를 다치셔서.
제 밥이니까 아빠 드려도 되잖아요.
다른 어른들은 안 계시니?
저는 아빠밖에 없어요.
자그마치 반년이나 6살 아이가 혼자서. 미안해. 선생님이 몰라봤구나. 남은 도시락 있을 거야. 가서 같이 먹자.
예상 밖에도 하은을 기다리는 건
내 거 같이 먹자. 내 거도 있어.
뭐야? 얘네들 왜 이래? 아, 진짜. 나 이런데 약하다고. 고마워.
하은아, S병원에 아주 훌륭한 의사 선생님이 계셔.
봉사활동으로 무료 진료를 하신대. 아빠랑 한번 가볼래?
정말요? 정말 감사해요. 아빠, 내가 꼭 치료해드릴게요. 빨리 나아서 다시 행복하게 살아요.
1분 1초가 급한 응급 상황.
아,
죄송해요.
앞을 못 봤어요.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만남.
선우 씨? 정말 당신이야? 설마 아니야. 그럴 리 없지. 그 사람은 날 버렸어.
6년 전 안타깝게도 수정은 사산아를 낳았고 남자는 떠나버렸는데
내 아이가 살았더라면 지금쯤이면 이렇게 컸겠지. 넌 괜찮니?
예쁘고 착한 언니다.
선우의 상태는 수술을 해야 할 만큼 심각하고
치료비가.
의사 선생님, 제발 아빠를 살려주세요. 뭐든지 다 할게요. 다 할 수 있어요.
기특한 꼬마 아가씨네. 그래, 치료비는 걱정 말거라. 내가 알아서 하마.
그때 갑자기 나타난 수정은 권위를 내세워 의사를 데려가려 하는데
미안하다. 지금 가야 해서 수술은 못하겠구나.
안 돼요. 가시면 안 돼요. 우리 아빠 살려주세요. 우리 아빠 살려주세요.
복도에 울려 퍼지는 6살 아이의 절규. 그러나 끝내 외면하고 과연 하은의 아빠는 살 수 있을까?
아빠, 걱정 마세요. 제가 꼭, 꼭 방법을 찾을게요.
작은 아이의 진심 하나가 차가운 세상을 움직이는데
선생님, 이렇게 큰 돈은 받을 수 없어요. 아빠가 아시면 혼내실 거예요.
아빠도 이해하실 거야. 지금 아빠 목숨이 경각에 달렸잖니. 넌 도움이 필요한 어린아이고 빨리 나아서 나중에 같이 보답하면 돼. 응?
감사합니다.
선생님, 고맙습니다. 잊지 않을게요.
나보다는 이분들께 감사드리렴.
내 울음소리가 내 심장을 울렸단다. 하늘이 도울 거야. 힘내라.
자, 이제 수술비는 충분해. 걱정 마. 아빠는 반드시 일어나실 거야.
하지만 그때
아, 아빠, 아빠, 정신 차려보세요. 아빠!
상태가 급격히 나빠지는데
가능한 빨리 수술해야 합니다.
돈은 준비됐어요. 제발 지금 당장 수술해주세요.
이 수술은 오직 장 선생님만 가능합니다. 여기 계시긴 한데 오실 수 있는지는.
아빠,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꼭 모셔올게요.
아빠, 난 할 수 있어요.
애처롭게 간청하지만 또다시 매몰차게 외면하는 수정.
선생님이 아닌데.
꼬마야, 장 선생님은 지금 갈 수 없어. 이 돈 가지고 돌아가.
다른 선생님들은 수술 못한대요. 오직 장 선생님만 우리 아빠 살릴 수 있어요. 제발 보내주세요.
돈 가지고 가.
돈은 필요 없는데. 장 선생님, 장 선생님만.
하은아, 이게 무슨 일이야?
장 선생님은?
못 오신대요. 우리 아빠 어떡해요?
하늘도 무심하시지. 이 어린아이가 여기서 뭘 더 어떻게 해야 하나요?
그 시각 장 선생의 집도하에 수술을 마치고 깨어난 노인, 그리고 충격적인 첫마디.
찾으라고 했던 아이는 아직인가?
길에서 쓰러진 노인의 목숨을 살린 건 바로 하은이었는데.
이상하구만. 이 아이 얼굴이 수정이 어릴 적과 너무 닮았어. 이게 어찌 된 일이지?
회장님, 여기 결과가 있습니다.
역시 그 아이가 내 눈은 틀리지 않았어. 내 증손녀 지금 어딨나? 당장 가세.
절대 안정을 취하셔야 합니다. 제가 확인,
왜 그러나?
지금 가야 합니다.
뭐? 빨리 찾아. 어서.
찢어지는 가슴으로 퇴원을 서두르고 S가에서 적선하듯 던져준 돈과 희망이었던 기부금 모두를 돌려주는데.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바로 그때 이 가엾은 부녀 앞을 가로막는 검은 그림자.
야, 어딜 튀어? 내 돈은? 내가 호구로 보여?
누구세요? 기부금 돌려받으러 오셨어요? 여기 있어요. 가져가세요.
비열한 웃음에 본능적으로 움츠러들고.
이딴 껌값 누구 코에 붙이라고? 내가 너희 같은 거렁뱅인 줄 알아? 네 애비놈 때문에 공사가 망했어. 공사 지원금만 50억이야. 50억.
아저씨가 구급차만 제때 불러줬어도 우리 아빠가 저렇게 되진 않았어요.
보호자가 딸이랬지? 요 똘콩만한 것 요리하는 건 일도 아니지. 크크크. 요거 봐라. 그게 왜 내 탓이야? 야, 누가 떨어지라고 등 떠밀었어? 피해를 줬으면 보상을 해야지. 안 그래? 그런데 돈 있어? 없지? 그럼 몸으로 때워야지.
안 돼요. 우리 아빠 데려가지 마세요.
때마침 나타난 선생님과 어른들이 호기롭게 맞서는데.
즉, 하찮은 것들이 단체로 요단강 건너려고? 캬, 외롭진 않겠어?
협박에도 굳건한 사람들.
나 S그룹 사람이야. 이 병원도 우리 S그룹 거고 저 하찮은 것들 돕겠다고 니들 목숨줄 내놓을 거야? 어?
덜컥 겁이나 동요하는 사람들.
그만하세요. 저희 때문에 피해 보시는 건 싫어요. 아빠 놔주세요. 제발요.
이 천하의 호로 자식아, 어디서 사람 목숨을 돈으로 계산해?
힘을 보태고
이것들이 단체로 미쳤나? 야, 왔다 왔어? 하하하. 이제 니들은 다 되졌어.
설설기면서 급 태세 전환하는데.
쓸모없는 놈, 이 쉬운 일 하나도 제대로 처리 못해.
저기 찾았습니다. 병원 기록 보니 장기가 아주 쌩쌩합니다. 심장부터 간까지 싹 다 발라.
하, 아가리 안 다물어.
죄송합니다. 빨리 데리고 가시죠, 형님.
야, 벌레만도 못한 것들아. 감히 누굴 가로막아? 너네 여기서 살아서 나갈 생각하지 마.
아저씨는 악마예요?
비릿한 웃음에 다시 정신이 든 사람들.
후아하? 그래, 나 악마야. 근데 어쩌냐? 법보다 높은 게 돈이고 힘인데 뭐더래? 싹 다 조져.
예, 이거나요. 놓으라고요.
선생님.
순식간에 지옥으로 변한 병원. 아빠는 짐짝처럼 끌려가고.
아빠, 아빠, 우리 아빠 놔줘요.
이봐 똘콩, 억울하면 돈 가져와 돈.
멈춰. 이게 무슨?
남몰래 도와주던 남선생님이 나타나는데.
하은아.
뭐야, 왜 영웅놀이하는 새끼가 또 기어나왔어?
무슨 일입니까?
하은이 아빠를 데려간대요. 몹쓸 짓 하려고요.
짐승만도 못한 놈들. 내가 있는 한 털끝 하나 못 건드린다. 그 손 놔.
몰래 도망치는데 그마저도 녹록치 않고 그 모습을 즐기는 악마들. 바로 그때
누가 내 허락도 없이 이딴 폐악질을.
회장님?
망했다.
할아버지의 눈이 뒤집히는데
감히 어떤 놈이 누구 짓이냐?
저 하찮은 애새끼가 겁도 없이 대들어서 제가 시원하게 밟아놔.
제가 더 제대로 밟아놓겠습니다. 저 천한 것들은 내가 야!
감히 내 증손녀에게 손을 대! 이 짐승만도 못한 놈들, 어디 할 짓이 없어서 어린애를 괴롭혀. 당장 이놈들 끌고 가. 산채로 묻어버려도 시원찮을 놈들.
한 번만.
아, 안 돼.
악인들의 초라한 말로. 그리고
여러분, 제 증손녀를 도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은혜 꼭 보답하겠습니다.
차가운 세상에 기적이 찾아온 순간. 그런데 하은이의 마음은
할아버지 때문에 우리 아빠가 수술 못 받았어요. 저리 가요. 싫다고요?
할아버지, 어린 것이 어디서 배워먹은 버릇이야? 감히 누굴 밀어?
그만하거라. 저 아이는 내 생명의 은인이자.
은인이자.
죽었다고 믿었던 내 딸이다.
믿을 수 없는 진실 앞에 굳어버린 수정. 그제서야 보이는 처참한 모습.
저 정말 당신이네. 꼴이 이게 뭐야? 아빠한테 돈 뜯어갔으면 잘 먹고 잘 살아야지. 빨리 일어나. 해명하라고.
우리 아빠 괴롭히지 마세요.
내가 내 엄마야.
아니에요. 우리 엄마는 예쁘고 천사 같댔어. 아줌마처럼 무서운 괴물이 아니야.
무너지는 수정. 바로 그 순간.
감히 S 일가를 무시해? 너 같은 건 나도 필요 없어.
아빠, 제 딸이에요. 살아있었다고요?
헛소리 집어치워. 네 새끼는 6년 전에 이미 죽었어. 저놈이 장례비 명목으로 50억이나 뜯어갔단 말이다.
우리 아빤 그런 사람 아니에요. 이 할아버지가 거짓말하는 거야.
의심이 든 수정. 아버지를 추궁하기 시작하는데 횡설수설 대답을 회피하는 그때.
아버님, 혈압 오르십니다. 이 쓰레기들 정리는 제가 하죠. 수정아, 속지 마. 저 하찮은 놈이 돈에 눈이 멀어 애까지 이용해서 연극한 거야. 양육비 뜯어내려고 숨긴 거라고.
거짓말. 거짓말이야.
이게 네 아빠가 도박판에서 날려먹은 빚 문서야. 넌 사기꾼의 딸이라고.
조작한 서류를 내밀며 물타기를 시도하는데.
왜 자꾸 우리 아빠를 나쁘게 말하는 거예요? 아저씨가 더 나빠요.
어린 게 어디서 행패야? 죽고 싶어 환장했어?
당장 멈춰. 감히 내 증손녀한테 손 찍어 말려 들어. 너 꺼져.
칫, 다 늙은 노친네가 빨리 결혼해서 S그룹을 가로채야 하는데 일단 엎드리자.
검은 속내를 숨기며.
아이고, 오해십니다. 아이를 진정시키려 했을 뿐입니다. 하하, 난 곧 네 새아빠가 될 사람이야. 선물로 네 아빠 목숨은 살려줄게. 수술대 올라가면 바로 저 세상이다. 누구도 의심 못하게 끝장내주지. 데려가.
안 돼요. 아저씨들 못 믿어.
나 아니면 네 아빠는 여기서 그냥 골로 가는 거야. 선택해. 죽게 내버려 둘까? 어? 그래, 시간 끌어. 골든타임 넘기게.
그 수술 내가 집도합니다.
자신감 넘치는 목소리의 한 남자. 죽음의 문턱에서 기적처럼 나타난 장 선생님. 하지만 그 희망의 끝엔
그냥 죽어버려. 어차피 죽을 목숨. 편하게라도 가고 싶으면.
사투 끝에 수술은 성공하고
고비는 넘겼습니다. 예후가 중요하니 우선 중환자실로 옮길게요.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하은아, 아빠는 당분간 병원에 계셔야 해. 그동안 우리 집에서 지내는 게 어때?
싫어요. 여기서 아빠 기다릴 거예요.
야, 꼬맹아. 고집 그만 부려. 평생 도박꾼 딸로 구질구질하게 살 거야?
우리 아빠 도박꾼 아니에요.
그만해. 한 번만 더 그따위 헛소리하면 다 끝이야.
지금 헛소리하는 건 너야. 곧 남편 될 사람한테 말투가 그게 뭐야?
네? 뭐라고요?
토달지 마. 집안끼리 이미 약속된 일이야. 감히 이번에도 네 멋대로 하면 너야 말로 끝이야.
안 해요. 전 아빠 소유물이 아니에요. 왜요? 뭐 찔리는 거라도 있으세요?
너희.
장인어른 진정하세요.
유유히 자리를 뜨는데
역시 저 하찮은 쓰레기부터 치워야겠어. 아주 고통스럽게 보내줄게.
이선우 씨 보호자분?
저요.
어른은? 아, 아니다. 아빠가 갑자기 위독하셔. 지금 당장 응급처치해야 하니까 여기 서명해. 빨리.
이건? 아까는 상태가 안정적이라면서요.
설명할 시간 없어요. 1분 1초가 급하다고요.
본능적으로 상황이 이상함을 감지한 수정.
장 선생님 모셔올 테니 그동안 그 누구도 접근 못하게 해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간발의 차이로 위기를 넘겼지만
이상해. 약물이 바뀌었어. 이건 명백한 살인 시도야. 도대체 누가?
하은이의 간절한 기도가 통한 걸까?
아빠가 깨어나셨어.
기쁨에 겨워 아빠가 좋아하는 음식을 사러 가는데
시작해. 쥐도 새도 모르게.
단 1초 아찔한 찰나의 순간.
하은아?
천운이었을까?
할아버지, 저 괜찮아요.
방금 뭐라고 했니?
저도 알아요. 할아버지는 좋은 분이라는 거.
하은아, 미안해. 내가 전에는.
엄마, 살려줘서 고마워요.
엄마라고. 고마워. 정말 고마워.
함께 살고 싶은 엄마 수정. 하지만 하은이는 일반 병실로 옮겨진 아빠. 수정은 심부름 보내고
선우 씨 깨어있는 거 알아. 이제 사실대로 말해줘. 그날 대체 왜 아무 말도 없이 떠난 거야? 정말 돈 때문이었어? 날 사랑하긴 한 거야? 끝까지 입 닫겠다. 이거지? 그래, 이제 정말 끝이야.
절망하며 등을 돌리는 수정.
난 내게 어울리지 않아.
그런 말은 됐어. 난 그날의 진실이 알고 싶을 뿐이야.
나는
왜겠냐? 뻔하지. 당연히 돈 때문이지.
선우 씨한테 직접 들어야겠어요.
직접 말해봐. 사랑? 웃기지 마. 넌 처음부터 우리 집 금고를 노린 굶주린 거지 새끼였다고. 어디 말해봐. 수정이가 진실을 알면 무너진다는 거 넌 누구보다 잘 알잖아. 크크.
수정의 간절한 눈빛. 하지만
아버님 말씀이 다 맞아. 더는 할 말 없어.
스스로 쓰레기가 되기로 결심한 선우.
미안해. 이렇게밖에 할 수 없는 날 용서하지 마.
하은이는 내가 데려가. 당신은 자격 없어.
암, 거지 아빠보다는 재벌 새 아빠가 100배, 아니 1000배는 낫지. 안 그래?
싫어요. 절대 안 가요. 아빠, 제가 싫어진 거예요?
아니야, 하은아. 그럴 리 없잖아.
하은아, 엄마랑 가자. 아빠가 못 해준 거 엄마가 다 해줄게.
그런 거 다 필요 없어요. 난 아빠만 있으면 돼요.
끊을 수 없는 천륜.
거머리 같은 놈. 내가 직접 끝장내줄게.
며칠 후 하은이를 소개하는 연회장.
아빠, 이리 오세요.
소란스러워진 연회장 그 중심엔
세상에, 저거 봐. 애 밥을 뺏어 먹는 거야.
저거 완전 상거지네. 쯧쯧.
아니에요. 그런 거 아니야. 저거 빨리 꺼주세요.
이런 초라한 네 본 모습이 다 들통났네. 이제 주제 파악 좀 돼. 이놈 당장 끌어내.
안 돼요. 우리 아빠 건드리지 마세요.
학교 가면 바보 아빠라고 손가락질 받을 텐데 그건 너도 싫지?
어른이 부끄러운 줄도 모르고
아빠는 세상에서 제일 좋은 사람이에요.
닥쳐. 계속 고집 피우면 너도 평생 거지꼴로 사는 거야. 이미 돈 맛을 봤는데 지깝게 뭘 어쩌겠어.
아빠가 무슨 권리로 이 사람을 내쫓아요?
난 네 아빠야. 저 쓰레기가 네 인생을 진창으로 처박는데 가만히 보고만 있으라고?
맞습니다. 저 인간 아이를 키울 능력도 없는 빚쟁이 도박꾼이에요. S그룹 주가는 생각 안 하십니까?
그만! 하은이는 우리 핏줄이야. 절대 못 내친다.
아빠가 없으면 싫어요. 절대 혼자 안 남아요.
저게 오냐 오냐 하니까.
아빠, 집으로 가요. 여기 있기 싫어요.
꼬맹이 놓고 가? 딸 미래는 생각 안 해? 범죄자 딸로 키울 거야?
범죄자요. 전 지은 죄가 없어요.
하, 뻔뻔한 놈. 장인어른한테 사기친 돈 50억, 공갈협박에 도박까지. 이래도 발뺌할 거야? 당장 저놈 끌고 가. 경찰서로 넘겨. 삼시세끼 콩밥 먹을 테니 굶어 죽을 일은 없겠네. 하!
그 더러운 손 치워. 내 놈이 무슨 자격으로 이 사람을 경찰서로 넘긴다는 거지?
자, 장 선생님, 제가 뭘 섭섭하게 해드렸습니까? 저한테 왜 이러십니까?
내가 모를 줄 알았나? 내 놈이 내 환자를 죽이려 한 것을 확인하시지요. 저 놈이 간호사를 매수하여 약물을 바꿔치기 하고 살인을 공모한 증거입니다.
똑바로 말해. 이게 진짜야?
당황하며 횡설수설하는데
쓰레기는 바로 너야. 끝까지 말 안 하려고 했는데 난 S가에서 단 1원 한 푼도 받은 적 없어. 당신과 하은이를 위해 참아왔지만 당신들은 인간 대접받을 가치조차 없었어.
드러나는 진실을 덮기 위한 추악한 발악. 바로 그 순간, 순간 얼어붙은 공기.
동작 그만.
뭔가 크게 잘못됐습니다.
수선 떨지 마. 재계 1위 Y그룹 후계자야.
우리랑 급이 다르다고.
이게 무슨 짓이지?
잔머리를 굴리는데
저 쓰레기 당장 치워.
한방에 정리하고
하하하, 오해가 있으신 듯 합니다.
눈길조차 주지 않는데
놀랐지? 이제 괜찮아. 모시러 왔어요. 저와 가시죠.
뭐라고? 무슨 사이야? 주제에 바람까지 핀 거야? 봐봐, 내가 뭐라고 했어? 믿지 말라니까.
혹시 저를 아세요?
1년 전 클럽에서 당신이
상대가 건네준 약이 든 술을 마시고 위기에 처한 그녀를 온몸으로 구해준 것인데 희미하게 떠오르는 기억.
찾는데 시간이 조금 걸렸네요.
지금 하찮은 쓰레기 하나 때문에 우리 S그룹과 척을 지겠다는 겁니까?
S그룹이 뭔데? 감히 우리한테 비빌급이야?
황망히 꼬리를 말고
그만 가시죠. 당신이 원한다면 뭐든 들어드릴게요. 물론 S그룹의 공중분해도 손쉽게 가능하고요.
쯧, 운은 더럽게 좋아가지고.
위기감을 느낀 걸까 붙잡아보지만
잘 있어.
하은아, 엄마가 잘못했어. 엄마가 잘할게. 엄마한테도 한 번만 기회를 줘. 응?
아줌마, 죄송해요.
아, 아줌마?
전 아빠만 있으면 돼요.
하은아, 그래도 내 엄마야. 엄마도 널 사랑해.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해도 돼.
단 1초의 망설임도 없이
아빠, 집에 가요.
왜? 왜? 안 돼. 가지 마. 가지 말라고.
애비 잘못 만나 애만 버려놨어. 그냥 잊어.
수정의 두 눈이 분노로 불타오르는데
야, 최건호, 넌 내 손으로 죽여버릴 거야. 감히 내 딸까지 해치려 했어?
아수라장이 된 연회장. 급기야
할아버지.
저 여린 걸 두고 아직은 못 가. 너를 도와줘야 하는데 늙어서 짐만 되는구나. 그놈은.
걱정 마세요. 평생을 깜빵에서 썩게 될 거예요. 하루하루를 버티고 버티다 결국 스스로 생을 마감하게 될 거예요.
한편 여전히 다정한 두 부녀. 그리고
당신은 보답을 원하지 않지만 그럼 내 체면이 안 서잖아. 기대하라고.
하은아, 엄마가 보고 싶으면 언제든지 말해. 당연한 거야.
싫어요. 난 아빠만 있으면 돼요.
그동안 하은이 시리즈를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